Dance like there's no tomorrow.
뭐냐, 긴말 왔네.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예요? 화가 납니다. 저는 전설 스킬을 두 개를 배우려고 합니다. <laughs> 이지킹 당황. 이지킹 갖다 주러 갔다 올게요. 이야. 자, 우리의 형제, 항상 저하고 함께했던 우리 이지킹에게 이 엑스칼리버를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형제. 이지킹 축하합니다, 형제. 배우고 우리 같이 써보자. 기가 막히다. 너무 좋아요. 이지킹 같이 가자, 에칼스로. 야, 기가 막히다, 이지킹하고. 이지킹 써봐. 떨려?
여기다.
이지킹 먼저 써봐. 써. 와, 연턴.
따라한다.
와, 미쳤다. 개처다. 이지 어때? 어때, 어때? 진짜 이지킹하고 같이 더블로 이런 걸 쓸 수 있는 날이 오다니 너무 기쁘네요. 자, 이지킹 먼저 써봐. 와, 미쳤다. 다음에 내가 안 끝나. 뭐야, 배려했나? 아, 기한했는가 보다. 아이, 아깝다. 이지킹 와우. 야, 최고다 최고. 이지킹하고 같이 둘이 쌍엑칼. 제법 방송 볼만 난다고요? 감사합니다. 와, 같이 배워서 너무 좋아요. 같이 배워서 너무 행복해요. 나 혼자 배웠으면 우울한데 같이 배워서 너무 좋아요, 형제. 같이 배워서 함께라서 좋습니다. <laughs> 이지킹이랑 같이 배워서 너무 좋다. 나 내 혼자 했었으면 이지킹도 얼마나 가지고 싶었겠어. 얘도 커검을 엄청 가지고 싶었을 거야. 내가 진짜 클체 나오고 이런 것만 아니었으면 이지킹한테 커검 하나 주자고 했을 텐데 못 줘가지고 좀 그게 좀 아쉽지. 형님들 너무 행복합니다. 이지킹하고 같이 배워가지고 진짜 우리 리니지 하면서 손에 뭐야, 이 위 왔다. 손에 꼽을 정도로 좀 괜찮았던 그게 아닌가 싶어요. 좀 손에 꼽을 만큼 좀 재밌었던 이런 리니지 생활이 아닌가 싶어요. 제가 봤을 때 이제까지 게임한 것 중에 이지킹 와, 쌍의 칼.
와, 와, 근데 안 죽어. 와, 이 사람 진짜 세다. 예전에 처음에 와가지고 만만이한테 16개 혈 해가지고 문도만 두드려 맞을 때가 그저께 같은데 같이 해갖고 우리 성도 먹고, 이지킹은 심지어 지금 또 성주야. 대만하고 이렇게 우리하고 또 사이 이렇게 좋은 데가 잘 없을 거야. 우리가 또 사이가 좋잖아. 글로 갈까? 알았어. 찾았다. 개꿀나무. 이지킹 먼저 써.
개꿀.
왜 안 써? 개처다. 와, 미쳤다. 야, 투에칼로 같이 이제 월드에서 싸울 생각하니까 너무 좋네요. 쓰리 눈사람에. 형제 우리 같이 에칼 쓰며 재미나게 놀아요. 이 적들 많이 와서 휴식.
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 in your way. And then I think about myself and I stayed. I'm a pretty boss, look on my shit brainwashed. I'm a freak in the sheets, but I got class.